네, 안녕하세요. 태권짐티비입니다. 오, 태권짐티비의 최대, 최다 조회수 아닙니까?
안녕하세요. 아, 네.
국기원 심사 불합격 친구. 네.
뭘 잠깐만요.
잠깐만요.
무릎 펴, 무릎, 무릎. 야, 여기서 지금 나랑 딜하는 거야?
아니, 아니에요.
아무 짓도 안 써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잠깐만, 뭘 잠깐만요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 여기, 아, 잠깐만요.
왜?
어.
아니, 시작도 안 했어.
아, 잠깐만요.
깨명탄. 오 초 할래? 십 초 할래?
오 초요.
그래, 오 초.
빨리 짧게 하고 말어.
아무 짓도 안 했어, 나.
우성아, 빨리 해. 짧, 빨리 짧게 하고 가.
아니, 저 저거, 여기, 여기 아파요. 맨.
아, 이거는 골반이 벌려지는 거 좋은 거야.
다 아파.
쟤들 다 벌어져서 열 다 되는 거야. 상혁이 형도 되는데. 상혁아, 잡아라.
아니, 아니, 그냥, 아, 아.
네가 혼자 하라고. 네가 혼자 하라고.
그러니까 네가 그냥 빨리 끝내. 형아들 부르지 말고.
잡으라면 다 온다니까. 힘 빼.
자, 힘 빼고 쑥.
무릎을 펴야지. 안 그러면 뒤가 너 더 아픈 거야.
시간은 오 초야, 오 초.
아, 잠깐만요. 제 무릎이.
어차피 시간 금방 가. 시작. 일 초 숨 쉬어.
놔.
이 초, 삼 초 숨 쉬어.
이게 붙어야, 붙어야 되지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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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힘 빼, 힘 빼.
숨 마셔, 숨 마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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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
무는 소리 나는 것 같은데 뭔 소리야?
아, 저.
후. 빨리 탈출해, 빨리 탈출해, 빨리 탈출해.
야.
탈출, 탈출.
야.